네, 이 영상은 자음을 가르치기를 원하는 선생님이나 그리고 우리 엄마표 영어를 통해 우리 자녀에게 직접 가르쳐주기 위해 공부를 하는 우리 티칭맘들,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 새롭게 파닉스를 배우고 싶은 우리 어르신들이 보시면 참 좋은 강의가 될 것 같아요. 자음, consonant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 자음을 배우기 전에 앞서 단모음 5가지를 혹시 영상을 안 봤다면 앞에 영상을 먼저 보시고 자음을 먼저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음 다음에는 장모음으로 넘어갈 계획이고요. 이 자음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말과 대체할 수 있는 발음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우리 아이들이 자음은 빨리 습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조금 조심해야 되는 자음만 연습을 한다면 무리 없이 자음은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음은 무성음과 유성음으로 구분이 됩니다. 이제 성대에 닿았을 때 성대가 울리지 않는 울리지 않는 소리를 말하고, 유성음은 성대를 울리면서 나는 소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알파벳이 무성음이냐 유성음이냐 구분을 해서 발음을 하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거를 발음을 할 때 트라고 발음을 하면 유성음이 돼버리죠. 그렇지만 이 t를 발음을 할 때는 성대를 울리지 않고 공기만 라고 발음을 하는 무성음 소리로 내는 것이 정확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그 자음을 무성음, 유성음, 그리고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 시간 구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파열음이라고 하는 음부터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이 파열음은 입안의 공기가 터지듯이 나오는 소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자음의 특성은 각기 자기 짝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무성음, 하나는 유성음으로 소리가 나는 건데, 영어의 발음은 입의 모양, 그리고 혀의 위치, 그리고 공기의 흐름, 이 세 가지에 의해서 발음이 일어나는데, 이 짝지들은 입의 모양과 혀의 위치가 동일해요. 그렇지만 무성음이냐 유성음이냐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알파벳 P를 먼저 할게요. 자, 알파벳 P가 내는 소리는 P입니다. 알파벳 P가 내는 소리는 P. 우리가 발음 기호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발음 기호는 알파벳과 동일하게 P라고 적고요. 소리는 P 소리가 날 겁니다. 자, 이 P와 입 모양과 혀의 위치가 동일하지만 소리를 내는 유성음으로 바뀌면 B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B는 B 소리를 낼 겁니다. 자, 발음 기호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B도 발음 기호는 알파벳과 똑같이 B라고 적고요. 그리고 한글 표기는 B, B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연습할 때 P는 무성음으로 P, B는 B, P가 내는 소리는 P, B가 내는 소리는 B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알파벳 T와 D가 되겠습니다. 요거 두 개도 짝지입니다. 자, 혀의 위치와 입 모양이 똑같아요. 자, T가 내는 소리는 T, T는 T. 발음 기호상으로 T 라고 표현을 해야 되며 한국어 표기는 T가 되겠습니다. T. 자, D는 D. 한국어 표기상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 D. T가 내는 소리는 T, D가 내는 소리는 D로 발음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K와 G가 되겠습니다. 자, K가 내는 소리는 K입니다. K가 내는 소리는 K. 자, K 같은 경우에는 K 소리가 나는데요. K라고 쓸 건데 K뿐만 아니라 K 소리를 내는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C가 있습니다. C도 K 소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C와 K는 K 소리가 난다는 것. 알겠죠? 그리고 자음상 특징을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걸 보면 예를 들어서 sick 같은 경우에 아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단어는 C와 K가 같이 합쳐져 있는 발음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sick라고 발음을 하지 않고 한 번만 sick라고 발음을 합니다. 보통 자음이 똑같은 발음이 두 개가 겹쳐져 있을 때는 한 번만 발음을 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C도 K, K도 K 발음이 나기 때문에 CK도 K 발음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G는 어떤 소리가 날 거냐면 그 소리가 날 겁니다. 발음 기호상에는 이렇게 적혀 있을 거고요. 한국어 표기는 그라고 합니다. C와 K는 크, G는 그. 그쵸? 이쪽 편에 있는 부분이 무성음이죠. 이쪽 부분에 있는 부분이 유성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짝짓끼리 발음을 하는 형태가 똑같지만 소리를 내냐 안 내냐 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마찰음이라는 거를 한번 배워볼까 하는데요. 마찰음은 입안의 공기가 혀나 이 또는 잇몸을 부딪히면서 세게 나는 소리를 말합니다. 이 부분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조금 연습을 조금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더 공기를 세게 보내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 건데, 자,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F와 V가 되겠습니다. V. 자, F 같은 경우에는 F, F는 F 소리가 날 거예요. 자, 발음 기호상으로는 똑같이 F라고 적고요. 한국어 표기상으로는 F라고 적는데 이게 P의 F와는 입술 모양이 달라요. 자, F나 V 같은 경우에는 윗니를 아랫입술에 가볍게 대고 그 사이로 공기를 내보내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자, 아랫입술을 깨물고 내는 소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랫입술을 깨물고 라고 발음을 해주면 되고 똑같이 V를 발음을 해줍니다. 아랫입술을 깨물고 V라고 발음을 해주는데 발음 기호상에는 똑같이 V라고 할 거고요. 한국어 표기상으로는 V 이렇게 표시를 하지만 위에 B의 V랑은 다릅니다. 요 P와 B는 양 입술을 다물었다가 떼면서 내는 소리잖아요. 그쵸? P, B 라고 했을 때 입술을 딱 다물었다가 열면서 내는 소리지만 F와 V는 윗니로 아랫입술을 깨물었다가 공기를 세게 한꺼번에 내보내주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F는 무성음이고요. V는 유성음이 되겠습니다. 이 V가 알파벳 V를 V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도록 실제로 외국 사람들은 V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V가 아니고 V. 약간 V 소리가 날 수 있도록. 그래서 F가 내는 소리는 F, V가 내는 소리는 V라고 기억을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S와 Z입니다. 자, S와 Z는 혀 끝을 윗니 잇몸에 위에 있는 치아의 잇몸에 접근을 시키고 그 사이로 숨을 내보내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S, S, Z는 Z, Z. 똑같은 이 모양을 하고 무성음으로 S, 그리고 유성음으로 Z 라고 발음을 하면 됩니다. 자, 발음 기호를 알아보면 똑같이 S 라고 적고요. 시옷 발음이 S 발음이 될 거고, 자, Z 같은 경우에도 발음 기호상으로는 똑같이 들어가고 자, Z 발음이 될 겁니다. Z, S, Z. 그런데 S 같은 경우에는 그냥 S가 아니고 S, 약간 쌍시옷 발음에 가깝게 발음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Z 발음할 때는 약간 느끼하게 Z. 알겠죠? 이거는 H 한번 해볼게요. H. 자, H는 목구멍을 열고 숨을 세게 내쉴 때 나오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한숨 쉬기 막 시작할 때 하는 소리가 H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H가 내는 소리는 이고요. 한글 표기상으로는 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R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R은 혀 끝을 목구멍 쪽으로 동그랗게 말아 올리고 내는 소리입니다. 혀를 동그랗게 말아서 최대한 입천장이 닿지 않고 동그랗게 마는 소리, R, R, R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은 R. 그래서 R은 R. 리을로 들어가는 소리입니다. 8번은 자, TH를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TH 같은 경우에는 T와 H가 합쳐져서 새로운 소리를 내게 됩니다. 자, TH는 크게 발음 기호상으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발음 기호상에 이렇게 표기를 하는 경우와 그리고 이렇게 표기하는 경우 두 가지 발음으로 납니다. 이거는 보통 번데기처럼 생겼다고 해서 번데기 발음. 이렇게 생긴 것은 물총처럼 생겼다 해서 물총 발음이라고 흔히 이름을 짓는데요. TH가 나오면 반드시 요 발음이냐 요 발음 둘 중에 하나로 발음을 해야 됩니다. 번데기 발음은 어떻게 발음을 하냐면, 자, 혀 끝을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가볍게 끼우고 그 사이로 숨을 내보내며 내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자, 혀를 이 사이에 끼운 다음에 혀를 당기거나 내는 소리입니다. 당겨보세요. 무성음이죠. 그리고 소리를 내는 무성음으로 날 때는 the, the, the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쌍시옷 소리가 나듯이 비슷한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the, the 발음할 때는 약간 the, the, 디귿 소리가 나긴 하는데 요거는 S와 그 다음에 D 소리는 아닙니다. 이거와는 다릅니다. 구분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혀의 위치와 입 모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TH를 혀를 이 사이에 끼우고 발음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익숙한 사람들은 들어보면 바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거를 그냥 S처럼 S라고 발음하면 사람들이 S 발음으로 알아들어서 그 단어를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단어를 연습을 시키는 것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우리 3을 나타내는 three, three 같은 경우에는 요 무성음의 발음이 되겠죠. three, three. 그 다음에 우리가 감사하다 할 때도 thank you 할 때도 thank, thank 할 때도 th가 무성음의 소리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성음 소리 같은 경우에는 that, that 저것이라는 뜻의 that 할 때는 소리를 내어서 물총 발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걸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있을 때 father, father 할 때도 the 사운드가 나죠. 그래서 여기서는 물총 발음이 납니다. 자, 그래서 th가 내는 소리는 또는 the 두 가지 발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9번은 자, sh와 s입니다. 자, s는 s라고 발음을 했는데 sh랑 같은 혀의 위치가 내는 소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기억을 하면 좋겠는데요. 먼저 sh, 그 다음에 여기서는 s 발음이 아니고 z 발음을 낼 건데 이 두 발음은 어떻게 소리를 내냐면 자, 요 두 가지 발음은 입을 동그랗게 내밀고 입을 쭉 앞으로 오리처럼 내밀어야 돼요. 그리고 혀의 끝부분을 입술의 천장 앞쪽에 접근을 시켜서 그 사이로 공기를 내보내는 소리예요. 자, 입을 앞으로 내밀고 그 다음에 쉬, 쉬. 자, 우리 애기 자 쉬하자 쉬 이렇게 하면 애기가 가만히 서 있다가 쉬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발음입니다. 그래서 쉬, 쉬, 쉬. 그리고 이거는 약간 지읒을 넣어서 쥐, 쥐. 우리가 쉬 하는 발음에서 똑같은 입 모양에서 쥐, 쥐 라고 발음을 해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발음 기호상의 표기는 어떻게 하냐면 뱀이 길게 늘어진 것처럼 이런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한국어 표기상은 쉬 라고 해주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자 모양으로 발음 기호가 표기가 되는 경우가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발음은 G라고 발음을 할 거예요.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어를 한번 살펴서 예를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짧은 short 이거를 S처럼 short, short, short 이렇게 발음하지 않도록 하세요. 입술을 앞으로 내밀고 short, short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여기 S에서는 어쩔 때 사용을 하냐면, 자, 요거를 우리 그때 TV 단어 그쵸? television, television 할 때 이거 전이라고 하지 않도록, 우리 부침개 구워 먹는 전이라고 하지 않고 G, sh, G 소리를 내서 television, television, vision 이라고 발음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는 자, 10번이 되겠습니다. CH와 J가 되겠습니다. CH는 ch, ch, J는 G, G 소리가 날 건데요. 자, 혀 끝을 윗 잇몸에 대었다가 떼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윗 잇몸에 대었다가 떼면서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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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G, G 소리를 내면 됩니다. 자, CH는 발음 기호는 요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쉬 할 때에서 앞에 T를 붙여서 요렇게 적습니다. 그 다음에 J가 내는 소리는 D와 요 앞에 3자 있는 모양을 같이 붙여져 있으면은 이것이 바로 J가 내는 소리입니다. 자, SH에 쉬 발음해서 앞에 T를 붙이면 ch, ch가 되고요. 여기 S가 G 발음이 났잖아요. 그렇죠? G 발음 나는 거에서 여기 D자를 앞에 하나 더 붙이면은 G, G 소리가 납니다. 이거 두 개는 조금 발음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CH를 연습하기 좋은 단어가 뭐냐면 우리 교회를 나타내는 church입니다. church. 자, 앞에도 CH, 뒤에도 CH. 자, 그래서 t 발음을 해주십시오. church, church 라고 발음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J 같은 경우에는 우리 딸기 jam 할 때 jam, jam 하고 입을 조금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혀를 윗 잇몸에 대었다가 떼면서 jam, jam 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알파벳 중에서도 약간 콧소리가 나는, 비음 소리가 나는 알파벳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것들 한번 알아볼게요. 자, 11번째는 자, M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칸에 쓰지 않고 이쪽 칸에 쓰는 이유는 이쪽 칸에 있는 것은 유성음이라고 했고요. 이쪽 칸에 있는 것은 무성음이기 때문에, 자, 제가 쓰는 지금 M 알파벳 M 같은 경우에는 유성음이기 때문에 이쪽 편에 썼습니다. 자, M이 내는 소리는 M입니다. 양 입술을 딱 다물어야 되죠. 그리고 숨을 코로 내보내는 소리입니다. M, M. 알겠죠? 자, 차이가 있다, 그쵸? 그래서 M은 똑같이 M라고 적을 거고요. 우리 한국어 표기는 M 소리가 될 겁니다. 자, 요거를 이제 한국어 표기가 안 적었네요. 자, 이거는 ch, 이거는 Z, Z, Z 소리가 날 거고, 자, M이 내는 소리는 M, 코로 인해서 숨이 나오는 소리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12번은 M을 했으니 자, N이 나오겠죠. N 같은 경우에도 N은 입술을 벌리고 혀 끝을 윗니의 잇몸에 댄 다음 숨을 코로 내쉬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음. 자, 입을 다물지 않아요. N 소리를 할 때는 음 라고 하면서 코로 바람을 내보내주세요. 발음 기호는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 한국어 표기는 н, н, 니은 소리가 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13번에는 NG를 한번 적어보겠어요. 자, NG 같은 경우에는 혀의 뒷부분이 입천장의 뒤쪽에 대고 코로 내쉬는 소리인데 조금 설명이 어려운데 발음은 어렵잖아요. 우리의 이음 받침 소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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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응 소리가 나는 거죠. 응 소리라고 할 때 약간 콧소리가 비음이 같이 섞여져서 내는 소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합쳐진 소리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왕을 나타낼 때 king, king 할 때 콧소리를 살짝 넣어서 이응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 같은 경우에는 발음 기호를 어떻게 표시하느냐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이응 받침 소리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응, 응 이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 안 한 소리가, 안 한 알파벳이 몇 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L입니다. L, L. L 같은 경우에는 설측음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무슨 뜻이냐면 혀의 양옆으로 공기를 내보내면 내는 소리를 말하는데 L 같은 경우에는 혀끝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혀의 끝을 위에 이의 뒤, 윗니의 바로 뒤, 위에 이의 바로 뒤에 대고 양옆으로 숨을 내보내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자, 혀를 윗니 바로 뒤에 한번 대어보세요. 그리고 르, 르 라고 발음을 한번 해줍시다. 자, L 같은 소리는 이렇게 표기를 하고 리을 소리를 낼 거지만 윗니 바로 뒤에 르, 르 라고 발음을 해야 되면, 자, L의 특징은 으 사운드가 살짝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무엇이냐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사자를 나타내는 lion 이라고 발음을 할 때 혀를 윗니 바로 뒤에 대는데 시작음이 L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L을 시작하기 전에 L, lion 이라고 발음을 하는 연습을 하면 L 발음 연습이 잘 돼요. 그래서 lion 이런 식으로 발음해서 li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끝에 L이 있는 경우에도 끝부분에 으 소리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인형을 나타내는 doll, doll 할 때도 으 사운드를 살짝 끝에 L 위치하고 있으니까 넣어주시면 L의 발음이 은근히 잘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R 사운드가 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요즘에는 상당히 강조를 하기 때문에 R 사운드는 잘 되더라고요, 애들은. 근데 의외로 L 사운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L 사운드는 받침으로 리을 소리가 들어갈 때도 반드시 L을 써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부터 중요한 것이 15번, 16번, 인데요. Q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 같은 경우에는 Q만 쓰진 않고요. Q가 내는 소리는 항상 U가 붙어서 나올 거예요. 이걸 한번 기억합시다. Q는 항상 대부분 Q와 같이 붙어서 소리를 많이 내요. 예를 들어서 쉽게 quiz 또는 queen 이라고 했을 때 항상 Q와 U가 같이 따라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QU는 어떤 소리를 내냐면 똑같이 이렇게 하는데 자, QU는 어떤 소리를 내냐면 소리를 낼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봤을 때 QU와 I, Z 소리가 합쳐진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보통 이건 우리 한국말을 영어에 자꾸 적용을 시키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글자가 왜 그렇죠? 자, 퀴즈라고 발음하는데 영어를 너무 한국어에 맞췄다고 볼 수 있어요. 정확하게는 이 z를 연결해서 발음하는 것이 훨씬 더 영어스럽다는 거 우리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퀴즈라고 하는 것보다는 quiz, quiz라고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영어스럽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흔히 queen이라고 발음을 하는 것보다 이거는 나중에 배울 장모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소리가 나는데 queen, queen, queen을 연결해서 발음을 한다라고 했을 때 queen이라고 했을 때 훨씬 더 영어스러운 발음이 됩니다. 16번은 자, X 발음을 할게요. 자, X. X가 내는 소리는 자, 한국어 표기를 먼저 적었어요. 윽스, 윽스 또는 쉽게 발음하기에는 크스, 크스라고 알려주는데 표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크스, 크스. 근데 왜 흑스라고 하냐면 이 크스 발음은 대부분 받침 소리로 들어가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 상자를 나타내는 box 같은 경우에는 요거만 발음했을 때는 바 소리가 나지만 X 때문에 밑에 받침 크, 크 소리가 받침으로 들어가서 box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발음을 X는 정확하게는 흑스라고 이해를 하면은 이해가 되면은 좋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쉽게 크스 발음이라고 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box뿐만 아니라 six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16가지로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자, 이제 우리가 배워야 할 발음이 W와 Y입니다. 자, 먼저 W나 Y는 우리가 반모음, 반자음, 반모음 이렇게 이제 이름을 짓는데 왜 그 이름이 붙여졌냐면 보통 이 W나 Y는 뒤에 있는 모음이 있어요. 모음과 같이 덧붙여서 내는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창문을 나타내는 window 같은 경우에는 W 다음에 I라는 모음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가 항상 뒤에 있는 모음과 뭔가 연합을 해서 덧붙여서 내는 소리이기 때문에 반모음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이 같은 경우에도 yellow죠. 그쵸? yellow 같은 경우에도 자, 뒤에 바로 모음 소리가 있죠. 모음 소리와 함께 연합을 해서 뭔가 소리를 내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앞에 W나 Y가 있는 것은 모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취급은 자음 취급을 해줍니다. 알겠죠? 그래서 앞에 a나 an을 붙일 때 a를 붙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취급은 자음처럼 취급을 해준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W는 어떤 소리를 내냐면 W 같은 경우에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약간 힘을 빼고 우, 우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자, W 같은 경우에는 발음 기호는 똑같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우, 우. 근데 정확하게 우 소리가 나잖아요. 힘을 빼고 입술을 동그랗게 내밀고 혀의 뒷부분을 이제 들어 올려서 우, 우 라고 표현합니다. 이거를 워라고 배우시면 안 돼요. 워라고 배우면 단어의 조합에서 아이들이 상당하게 힘들어해요. 알겠죠? 반드시 우, 우, 우 힘을 빼고 우. 약간 워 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하지만 우 라고 발음하는 도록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왜 그러냐면 뒤에 단어와 이제 조합을 해서 보았을 때 여기에 W가 없으면 in이 되잖아요. 그렇죠? window라고 되는데 W가 합쳐지면 U와 in이 합쳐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음을 할 때는 window, window. 그래서 U와 in이 합쳐져서 window라고 발음을 하시는 것이 더 정확한 발음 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Y인데요. Y 같은 경우에는 자, 발음 표기상에 발음 표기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Y는 발음 기호상에서는 J처럼 표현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단어를 사전에서 찾고 아, 이거 어떻게 읽지 하고 발음 기호를 보았는데 그 안에 이런 표시가 돼 있으면 이건 J가 나타내는 Z 발음이 아니에요. 이거는 Y의 발음입니다. 그럼 Y는 어떤 소리를 낼 거냐면 이 소리를 낼 거예요. 자, 모음에 I가 내는 이 소리와는 다른 소리입니다. 우리 한국어 표기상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적지만은 W처럼 힘을 약간 빼고 혀 전체를 위로 올리고 이, 이 라고 힘없이 발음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Y를 붙였을 때 E와 A의 소리가 합쳐져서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단순히 우리를 영어를 한국어 표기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이거를 yellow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확한 발음은 E, A가 합쳐졌어요. 그래서 yellow, yellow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정확한 영어 소리가 난다라는 거. 우리가 그 원리를 알고 있어야지 발음도 정확하게 그리고 알려줄 때도 이해가 훨씬 더 빨라요. 알겠죠? 우리가 흔히 이거를 A가 나는 모음 소리가 나는 E가 왔을 때는 Y가 왔을 때 여기에 돌출되어 있는 짝대기를 하나 더 붙여주는 발음이라고 보통 생각을 해요. 자, 그 발음이 맞죠? 그쵸? 맞기는 맞지만은 E와 A가 연결되어서 그 발음이 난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 발음이 할 때는 이우, 이우 이렇게 되는 거다. 그리고 I일 때는 이야, 이야. 그래서 야 소리가 그래서 이렇게 나는 거다 라는 거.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yellow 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얘네들이 붙일 때는 자음 취급을 해준다. 자, 이렇게 알파벳이 각자가 내는 소리를 정확하게 발음을 해줄 수 있으면 완벽하게 파닉스가 끝이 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영어 공부를 할 때 한글을 대체하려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요. 영어는 영어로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는 그게 어려울 수 있는데 영어를 영어로 계속 받아들이면 나중에 되어서는 훨씬 더 쉽게 영어를 습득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이 A를 한국어 표기로 에 이렇게 적지 않도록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것보다 자, A는 요거 발음 기호 표기상을 계속 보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5번씩 며칠만 읽으면 금방 습득이 돼요. 자, 어떻게 연습을 하냐면 자, A는 에, B는 B, C는 K, D는 D, E는 E, F는 F, G는 G, H는 H, I는 E, J는 Z, K는 K, L은 L, M은 M, N은 M, O는 A, P는 P, Q는 Q, R은 R, S는 S, G, T는 T, U는 O, V는 V, W는 W, X는 X, X, Y는 E, Z는 Z. 요렇게 발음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에게 가르쳐 줄 때는 규칙만 가르치고 지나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물론 자음 같은 경우에는 빨리 조금 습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2개, 3개 정도 충분히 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단어에 계속적으로 노출시켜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D 사운드가 D가 D 사운드를 배운다. 그러면은 dress. 자, 요거는 이제 D가 들어가지 않는 거는 cross up X를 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dress, door, dime, domino, mouse, 마우스 아니죠? dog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단어를 노출시킨 다음에 앞에 단 모음을 배웠기 때문에 이제는 자음과 단 모음 한 개씩을 조합을 해서 연습시키는 것을 같이 들어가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에 에, 에, 이, 아, 어 소리를 배웠잖아요. 그쵸? 우리가 오늘 배운 D가 내는 소리가 D다. 그러면은 요 모음 소리가 합쳐져서 자, 어떻게 읽는지를 한번 연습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da, da, d, da, 더. 그래서 빨리 발음할 수 있도록 da, da, d, da, 더 라고 발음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배운 모음과 자음 소리가 합쳐진 문장도 이제 이거 읽어보면 읽을 수가 있어요. Dad has a desk. 어 같은 경우에는 이걸 에라고 발음하지 않고 이건 하나를 나타내는 자기 혼자만의 단어인데 어라고 발음을 해 라고 계속적으로 반복을 시켜주면 금방 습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D는 D 라고 읽으면서 쓰는 부분도 한번 더 해주면 좋겠고요. 자, 그동안 배운 것들을, 앞서 배운 것들을 복습을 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단어들을 계속 노출을 시켜주는데 선생님들께서 자, 요거 우리 배운 음, 트, 크 소리를 구분을 하는 연습을 계속적으로 해주는 겁니다.
자, 요거는 그림을 보면서, 자, 요 그림은 mouse, mouse라고 했을 때, 자, 첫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지? M 소리가 난다, 그치? 자, 그러면은 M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보자. kangaroo, kangaroo 할 때, can 할 때 k 소리가 나네? 그러면 K에 동그라미. 요 작업이 상당히 아이들이 재밌어 하는 부분이에요. 자기가 배운 거를 듣기만 하면은 어떤 소리인지 찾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작업들을 정말로 중요하게 해서 해주는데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기 때문에 이 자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21자가 있지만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러면은 단모음과 자음만 우리가 습득하여도 단어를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을 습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아이들이 단어에 해당하는 게임도 할 수 있고요. 자기가 단어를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영어를 처음 배우는 친구들, 그리고 그 전에 영어에 자신이 없었던 친구들도 다시 새롭게 공부할 때, 아, 영어는 되게 재밌는 것이구나. 그리고 내가 하면은 되구나. 근데 내가 이걸 파닉스만 했는데 자동적으로 내가 단어들을 너무 많이 알게 되는 거구나. 그리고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bag이라고 얘기했을 때, 자, 가방 bag은 어떻게 쓰면 될까 소리를 한번 생각해보자. bag, bag. 그러면 아이들이 잘 생각해보고, 자, 입 모양을 봐. bag 할 때는 입 모양을 크게 벌려. 그러면 어떤 모음이 들어갈까 하면은 B, A, G라고 그 spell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가르치는 선생님이나 배우는 학생들이나 정말로 amazing합니다. <laughs> 정말로 가르치는 것이 즐겁고, 그리고 그에 반응하는 학생들도 흥미를 느끼면서 영어에 재미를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오늘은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단모음과 자음을 이용하여서 아이들이 어떻게 재밌게 학습을 하는지, 그리고 게임은 어떤 게임들로 아이들에게 흥미를 줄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